근육이 있어요. 저 멀리 ASIS, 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이 이렇게 그 무릎 내측에 이제 거위발 모양근 형태로 다른 근육하고 만나게 됩니다. 요렇게 그 봉공근이 있게 되는데 이 봉공근하고 똑같이 주행해서 내려온 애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슬개골 하로 분지가 되고 또 나머지는 쭉 그 내측으로 내려와서 뒤꿈치하고 엄지발가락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그 감각신경입니다. 감각신경. 감각신경인데 얘를 이름이 복재신경이라고 그래요. 복재신경. 자, 복재신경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여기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 신경은 감각신경인데, 그러니까 운동신경이 아니죠. 그러니까 얘가 지나가는 동안에 여기 관절이 이제 슬관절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관절을 움직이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또 여기 발목도 지나가니까 족관절도 움직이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이 감각신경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게 이 작열감 같은 통증이 있다는 겁니다. 작열감. 작열감이 이제 어떤 뜻이냐면 그 뜨거운 불 옆에 있으면은 그 이렇게 피부가 막 따끔따끔하고 아프고 그러죠. 이런 걸 얘기를 해요. 버닝 센세이션이라 그러는데, 버닝썬이라고 저 강남의 나이트클럽 그 여러분 뉴스에서 봤을 거야 아마. 이게 뜨거운 태양 이런 뜻입니다. 이런 통증이 나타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감각이 없죠. 마비 현상이 나타나게 되고, 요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요. 근데 이제 운동은 상관이 없죠. 운동신경이 아니니까. 운동신경이 아니니까 감각신경이니까 운동은 움직여요. 그러니까 상관이 없어요. 자, 그래서 요 근육이 주행하는 게 봉공근인데, 봉공근은 바로 그 무릎 아래쪽에 거위발 모양근이라 그래서 여기 봉공근하고 내측으로 박근하고 그 다음에 엉덩이 뒤쪽에서 반건양근이 만나는 널 힘줄입니다. 여기가. 이 근육들이 만나서 이게 그 대퇴하고 하퇴를 고정시키고 움직이는 역을 해요. 그러니까 위치가 비슷하지?
얘가 지금 주행하는 게 봉공근하고 똑같은 방향에서 주행을 하고, 그 다음에 내측으로 내려가기 전에 무릎 슬개 하 쪽으로 브랜치가 내려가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슬개골이 있잖아. 슬개골 하 밑에 슬개골 하 쪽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면 거위발 모양건하고 여기 슬개골하고 차이가 멀지가 않죠. 다시 그림을 그리면은 여기가 슬개골이고 거위발 모양근은 여기에요. 그러면 이 신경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쪽으로 브랜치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 엄지발가락 쪽으로 내려간단 말이지. 그러니까 요 내려가기 전에 요 슬개골 쪽으로 내려가는데 만약에 이 근육이 어디선가 포착이 됐잖아요. 그렇게 되면 요게 통증이 나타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요 무릎에 나타난 통증하고 거위발 모양근에 나타난 통증하고 이 위치상 비슷한 데 있어가지고 우리같이 이렇게 공부하면 알죠. 하지만 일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같은 무릎으로 봅니다. 무릎 통증으로. 무릎 통증으로 봐요. 예. 자, 그래서 이거를 차이를 봐야 돼요. 그러면은 얘가 복재신경이 무슨 신경이라 그랬어? 감각신경이고, 그 다음에 거위발 모양근에 붙는 것은 운동신경이죠. 예. 운동신경이니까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를 못하면은 거위발 모양근에 문제가 있는 거고, 예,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데, 예, 이상은 없는데 아프다 그러면은, 예, 요 복재신경이 눌렸을 개연성이 있다 이건 얘기입니다. 그런데 복재신경만 여기에 통증을 무릎에서 통증이 나타나는 건 아니잖아요. 진짜 관절염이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관절을 많이 사용해가지고 과사용해가지고 아플 수도 있고요. 뭐 십자인대 때문에 그렇고, 뭐 바늘판 때문에 그렇고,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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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왜 무릎 통증 일으키는 건 굉장히 많잖아. 그러니까 뭐 무릎이 아프다 그래서 뭐 내가 좀 공부했는데 복재신경에 문제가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얘는 거위발 모양근은 이 관절을 움직이지 못하니까 알 수가 있는데, 얘는 감각신경이라 통증만 나타나는데 통증의 종류가 엄청 많으니까 얘 때문에 나타나는지 다른 것 때문에 나타나는지 잘 알 수가 없죠. 자, 여기서 복재신경에 문제가 있을 때는 그럼 다른 거하고 어떤 특징이 있느냐? 여기에 증상이 없을 때 증상. 그러니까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봤는데, 검사를 받아봤는데 특별하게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특별하게 이상이 없는데 무릎이 아프다 그러면 복재신경이다 이런 얘기야.
만약에 이제 관절염이라든가 십자인대라든가 반월판이라든가 측부라든가 무슨 베이커 낭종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무릎 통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있으면 병원에 가면 그게 진단이 나오거든. 그런데 별 진단이 없고 무릎 통증을 호소하게 되면 움직이는 데 지장이 없고 이러면 복재신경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복재신경은 눌리는 데가 통증은 여기서 무릎에서 나타나지만 눌리는 데는 약간 위쪽 허벅지 위쪽에서 나타나게 돼요. 자, 그래서 뒤꿈치도 좀 아프고 내측 엄지발가락 쪽으로도 감각이 없는 이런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